오늘 훈련은 착륙입니다. 착륙은 안전을 위해 절차와 집중이 필요한 비행술입니다. 활주로에 정렬하고 착륙 접근 속도 65노트를 유지합니다. 활주로 입구를 향해 활강하며 입구에서 속도를 줄이고 플레어 조작을 합니다. Rudder로 활주로 중앙을 유지하고 브레이크로 멈춥니다. 조이스틱의 스위치를 정위치에 두고 스로틀은 가운데 위치합니다. 이전 시간에 실습했던 착륙 훈련보다 먼 거리에서 시작합니다.
My first, and I've already set us up in landing configuration at 65 knots with 10 degrees of flaps and idle power.
활주로와 정렬하고 65노트로 활강합니다.
Keep your aim point on the runway threshold. When you're 10 feet above the runway, it's time to flare.
시선은 활주로 입구를 향합니다. 착륙 시 안전한 활강각은 3도입니다. 수평 자세로 활주로와 정렬을 유지합니다. 속도는 65노트를 유지합니다. 피치를 조절하여 활강각을 유지합니다. 활주로 입구에 가까이 왔습니다. 속도를 줄이고 플레어 조작을 준비합니다. 활주로의 고도는 4736피트입니다. 활주로 10피트 상공에서 플레어 조작을 합니다.
Reduce throttle to idle. Now focus on the end of the runway and pull back slightly on the yoke to aim the nose just above it.
조종간을 살짝 당겨 조종석 시선이 활주로 끝을 향하도록 합니다. 계속하여 플레어 기동을 유지합니다.
Nice. Now apply the brakes to slow us down and bring the plane to a stop.
Rudder로 중앙선을 유지하고 브레이크를 사용하여 멈춥니다.
That was excellent.
잘했습니다. 이번 시간은 착륙을 실습했습니다. 안전한 착륙을 위해 활주로에 정렬하고 속도와 활강각을 유지했습니다. 부드러운 착륙을 위해 플레어 조작을 하고 rudder를 사용하여 멈췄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